얼마 전에 벌크업을 시작했는데 오늘 첫 영상에서는 제가 식단을 어떻게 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식단 짤 때는 옛날에 벌크업 했을 때 후회했던 것들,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싶은 것들을 바탕으로 짰는데 어떤 식으로 짰는지 설명해 드리고 하루 동안 먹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번에 벌크업 했을 때 가장 큰 실수는 이제 벌크업을 시작하자마자 칼로리를 왕창 늘린 게 가장 큰 실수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는 그냥 빠지면 안 되고 무조건 찌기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처음부터. 그게 왜 실수라고 생각하냐면, 예를 들어서 몸이 성장하기 위해서 지금 이만큼의 칼로리가 필요하다고 해봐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서 그냥 왕창 먹는 양을 늘려가지고 이만큼을 먹었어요. 그러면은 요 남는 거는 그냥 사실 먹지 않아도 되는 칼로리인 거죠. 특히 저는 최근에 운동을 제대로 못해서 이제 다시 익숙해지는 중인데, 운동을 그렇게 빡세게 하지도 않는 상황에서 그렇게 많은 남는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면은 그게 근육으로 가겠냔 말이죠. 그래서 제가 몇 칼로리를 먹어야 되는지 찾아야 되는데 그거는 저도 모르니까 우선은 지금 얼만큼 먹고 있는지, 평소에 얼만큼 먹고 있는지를 한번 세보니까 2000보다 살짝 아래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2000보다 조금만 더 많이 먹어보자 라고 칼로리 목표를 일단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몇 끼를 먹을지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평소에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는 좀 여러 번에 나눠서 조금씩 먹는 게 훨씬 더 소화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4끼를 먹는 걸로 정했습니다. 그 다음은 단백질 몇 그램 먹을지 솔직히 다들 그거밖에 신경 안 쓰죠. 그래서 저는 몸무게를 파운드로 했을 때 곱하기 0.8에서 0.9 사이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150g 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150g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음식을 먹을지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평소에 좋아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닭가슴살, 계란, 소고기, 그리고 프로틴으로 정했습니다. 양을 대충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정해보니까 단백질 150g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먹기로 했고, 그 다음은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과일 빼고는 쌀로 통일했습니다. 예전에는 햇반으로 먹었었는데 이것도 정말 큰 실수였어요. 밥통값 아깝다고 햇반으로 먹는 거는 정말 미련한 짓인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매일매일 밥을 먹는 사람한테는 직접 밥을 해서 먹는 게 길게 봤을 때는 돈도 훨씬 아끼고, 그리고 하루 동안 먹을 양만 지어 놓으면은 양을 몇 그램인지 잴 필요 없이 그냥 통 안에 있는 거 다 먹으면 되는 거니까 그것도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작은 쌀 밥 만들기 전에 250g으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방은 매일 먹는 요거트랑 김까지 추가하고 나니까 47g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늘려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이렇게 먹고 나중에 천천히 늘려보려고요. 보통 다들 지방을 아몬드나 견과류로 섭취를 하시던데 저는 이상하게 견과류, 특히 아몬드 소화를 잘 못 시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소화가 잘 되는 계란 으로 섭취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한 음식들 다 합치면 1975칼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간식 하나 더, 그냥 뭐 닭가슴살 핫도그, 아이스크림, 프로틴바, 프로틴 팬케이크 뭐가 됐건 간에 그냥 아무거나 먹고 싶은 거. 왜냐면은 채워야 되는 단백질 다 채웠고 이제 칼로리는 어느 정도 좀 더 먹어도 되니까 그냥 자유롭게 그때그때 먹고 싶은 간식을 하나씩 먹어주려 합니다. 마지막으로 먹기는 하는데 칼로리를 안 세는 것들은 김치, 야채, 소금, 후추. 김치랑 야채는 칼로리가 있긴 한데 뭐 매일 딱 정해놓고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거라서 딱히 세지는 않고, 소금이랑 후추는 칼로리가 없으니까 당연히 안 세고. 이제 이렇게 짠 식단대로 하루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제 밤에 예약 취사해놓고 잤는데 아침에 보시면 이렇게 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걸 오늘 안에 다 먹으면 되는 건데 우선은 250g으로 시작했는데 조금씩 늘려나갈 생각입니다. 한 번에 3분의 1씩 이렇게 김으로 쌈 싸 먹으면 꿀맛입니다. 김 다 먹고 나면은 소금이랑 후추 뿌려 먹으면 맛있어요. 자, 두 번째는 아까 밥 또 3분의 1이랑 계란 4개. 원래 냉동 야채를 이거랑 같이 먹는데 어제 다 먹어서 오늘은 이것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란이 은근히 소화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먹을 때 김이랑 먹거나 아니면은 간장 뿌려서 먹기도 하는데 지금 간장 뚜껑이 안 열려가지고 그냥 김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과일은 다른 것도 먹고 싶긴 한데 보관이 냉동 베리가 너무 쉬워가지고 아마 계속 냉동 베리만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소고기랑 밥. 지방을 다른 음식으로 많이 먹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방이 어느 정도 있는 부채살로 정했습니다. 닭가슴살이랑 닭가슴살 소세지는 미트리에서 사 먹고, 그리고 프로틴은 The Protein Works에서 협찬 받아서 먹는 거 이미 다 아시겠지만, 소고기는 이번에 처음 미트 브라더스 맛있다고 해서 시켜서 먹어보고 있거든요. 요건데 이렇게 200g씩 포장돼 있어가지고 전날 밤에 냉장고에 꺼내 놓고서 에어프라이기에 180도 5분, 뒤집어서 5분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이 끼니가 맨날 가장 기대돼요. 그리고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자, 마지막 프로틴까지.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의도한 건 아닌데 이게 며칠 해보니까 좋은 점이 있어요. 이거를 끼니라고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들고 다닐 수 있는 끼니가 하나 있기 때문에 혹시 나가야 되거나 바쁠 때 밖에서 오랜 시간을 있어서 막 집에 늦게 돌아와서 두 끼를 한꺼번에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고 그냥 이거 들고 나가서 간단하게 먹거나 아니면 뭐 순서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은 바꿀 수 있고, 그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 벌크업 했을 때는 들고 다닐 수 있는 거를 한 끼니로 하지 않아 가지고 혹시 밖에서 늦게 들어오는 상황이 있으면은 뭐 벌크업 중이니까 안 먹고 잘 수도 없고 해가지고 억지로 다 쑤셔 넣고 자고 다음날 배탈 나고 이랬었는데, 프로틴이 아니더라도 뭐 계란이랑 고구마를 들고 다닌다든지 아니면 뭐 밖에서 항상 먹을 수 있는 걸 뭔가 정해 놓다든지 이렇게 바쁜 상황 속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를 한 끼니로 계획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간식은 요 아이스크림, 먹다 남은 아이스크림 있어서 이거 먹을 거고, 또 예전에 벌크업 했을 때 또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아이스크림이나 과자 같은 거를 조금씩 추가해야 되는데, 그때는 벌크업 중이니까 그냥 다이제 먹고 막 한 통씩 라면 먹고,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5일째 먹고 있는데 영상 처음에 보셨다시피 살이 오히려 빠졌죠. 저번 주까지 허리가 아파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다가 이번 주에 다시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제 다시 활동량이 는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것 같고, 평소보다 훨씬 적게 먹는 거기 때문에 살이 빠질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2100에서 2300 칼로리 정도는 제가 살이 빠지는 칼로리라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내일부터는 쌀 250g이 아니라 300g으로 늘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어느 정도 비슷하게 먹으면서 기준이 있으니까 늘리기 편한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는 한꺼번에 많이 늘리지 않으려고 해요. 예전에 벌크업 했을 때는 매일매일 몸무게를 재면서 전날보다 조금이라도 떨어졌으면은 그날 바로 빵 하나 더 먹던지 아니면 뭐 라면 반 개, 한 개 더 추가해서 더 먹어줬거든요. 근데 하루하루 사이 몸무게 변화는 다른 이유 때문에서도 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며칠 간격 사이로 몸무게 변화를 지켜보려 하고, 이제 떨어져서 어느 정도 늘려야겠다라고 할 때도 조금씩 늘리려고 합니다. 5일 만에 올리는 것도 사실 너무 짧아요. 지금은 처음에 내가 얼마를 먹어야겠다 찾는 중이라 그냥 바로 올려버린 거지, 나중에 가서는 훨씬 더 오랜 기간을 두고서 칼로리를 늘릴 생각이고, 이제 칼로리를 늘려야겠다라는 기준은 운동이랑도 사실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이게 뭐 정답이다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이렇게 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라서 뭐 조언이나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운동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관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띵동.